힘펠 전현, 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가성비의 일 등 가성비 신축 도시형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부터 말씀드리면 이억 중반 언더, 이억 사천대로 모십니다. 실입주금은 일천만 원 아래까지도 모십니다. 봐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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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총 십사 층 백 세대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차 지상지하 백 퍼센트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아우, 여기는 진짜 끝내주는 게요.
네.
지하 이 층까지 주차가 자주식주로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 투말하면 뭐합니까?
그리고 관리인분도 또 상주에 계십니다.
아, 어, 어, 관리인분이 상주에 계세요. 어, 저기 경상도 상주에서 오신 게 아니라 여기 부평에 상주에 계십니다. 주변이 부평 아이씨가 가까이에 있죠.
네.
어, 자차로 한 이 분이면 가죠. 신호 걸려도 삼, 사 분이면 갑니다. 서울이나 경기 북부, 남부, 그리고 여기서 간석동 넘어가는 길도 가까워요. 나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 그럼 요 코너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산곡역이 두 정거장, 그리고 갈산역이 두 정거장, 앞으로 새로 생길 효성역이 몇 정거장일진 가봐야죠.
걸어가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효성역은. 효성역은 여기 길 하나 건너면 바로입니다.
그럼 뭐 주변 다 괜찮아요. 근데 먹거리도 좋고요. 요 바로 앞에 대형 마트도 있고요. 쇼핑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분양가가 굉장히 잘 나왔죠.
네.
실입주금이 굉장히 잘 나왔죠.
네.
그리고 이 집 자체가 또 남향이에요. 남향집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이 구조 말고 다른 구조도 남향이고, 이 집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집을 구하신다면 이 집부터 한번 왔다 가세요. 왔다 못 갈걸요?
아, 이 집이 기준점이 돼서 이 집을 아마 하게 되실 겁니다.
예, 맞습니다. 어, 괜찮아요. 가성비로 괜찮고 부담이 제일 안 갑니다. 자, 실내부터 빨리 보시면서 아, 우리 뭐 실제로 만나서 얘기를 나누시죠. 가시죠. 저소음 중문이 있는 전실입니다. 아, 전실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신발장, 띄움 시공과 허리 시공된 게 있죠.
이렇게 봤을 때는 큰지 모르겠는데요.
왜 인제 있다고 했을까요? 그건 뒤로 살짝만 빠져주세요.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신발이 모질라다, 신발장이 작다, 그럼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우리 집 전실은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렇지요. 그러면서 왜 아직 불을 안 켜놨어요. 불 켜면은 또 환해집니다. 조명 다 달려 있고요. 신발장이 부족하다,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나는 그냥 집 놓을 거야, 팬트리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전실이 뭐야, 성인 남성분이 한 다섯 여섯 분이 막 뛰어다니면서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됩니다. 일괄 소등 버튼도 당연히 돼 있고요. 바닥부터 쭉 보여주시면 전체 다 유광의 폴리싱 타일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자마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선반, 거울과 수납장, 코너 선반, 수건걸이, 휴지걸이 당연히 돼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 줄눈 시공까지 쫙 해놨습니다. 그레이색이 때에 강합니다. 청소를 깨끗하게 하지 않아도 잘 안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깨끗하게 할 거예요. 우리 집은 소중하니까.
근데 사실 욕실 청소라는 게 물이 잘 안 빠지면 물곰팡이 생기고 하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타일 시공을 잘 해놔서요. 물 안 빠지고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저를 따라서 이렇게 쭉 타고 들어오시면 안방입니다. 안방 들어오시면 안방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음, 반듯하게 나왔네요.
어, 예, 큰 집이 아니잖아요.
네.
오늘의 현장이 큰 집이 아닌데도 안방 사이즈는 크게 나왔습니다. 삼천이백이십 나오고요. 삼천사백오십 나옵니다. 어, 사이즈 괜찮아요. 창 이렇게 짜시면 돼요. 붙박이장 이렇게 짜시면 열한 자짜리 사실 수 있고요.
열한 살짜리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에, 휘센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환기창 큼지막하게 준비 잘 돼 있습니다. 창호는 전체 다 영림 프라임 샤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안방 화장실이 또 따로 있겠죠? 안방 화장실 바닥 역시 그레이색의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도 그레이색으로 해놨습니다. 솔프로 그레이색이야.
저는 그레이색이 아닌데 왜 자꾸 저한테 그레이색이라고 그러시죠?
그레이색이어서 알려준 거잖아요. 좀 알려주면 안 됩니까?
아, 아, 되죠, 되죠.
어, 그렇죠.
네.
변기, 세면대, 수납장과 거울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게 샤워 호스 되어 있습니다. 요거 변기는 백색이야.
아, 백색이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두운 그레이색이야.
네.
네, 이렇게 메인 욕실과 안방 욕실 그리고 안방까지 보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입니다. 식탁이 부족하다, 요 앞으로 T자로 이렇게 시공을 더 하셔도 되고요. 식탁을 사서 놓으셔도 됩니다. 전자레인지 놓고요. 밥솥 놓는 공간 수그리지 않고 서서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파세코 삼 구에 하이라이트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꽉 채워놨고요. 요리하다 음식물이 튀어도 행주로 탁 닦으면 싹 잘 지워지게 고급 타일로 시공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매직의 식세기 빌트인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대용량으로 했어요. 이게 내 돈 주고 산다고 해도 자리가 없으면 이렇게 못 나와요.
맞아요.
어, 근데 미리 딱 해놨잖아요. 아, 그 식세기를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많죠. 그냥 드리니까 고민 없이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예요. 양문형 두 대 그냥 들어갑니다. 양문형 요즘에 두 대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굉장히 중요해요. 냉장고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냉장고 자리 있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작은 평수에는 냉장고 자리 두 대 뽑는데 많지 않았죠.
맞죠.
아.
한 대만 있어도 thank you였는데 요즘 이렇게 신축들이 나날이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가 이 번 방이에요. 이 번 방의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 번 방 사이즈가 이천구백오십 나오고요. 이천사백오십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정도의 이 번 방입니다. 아까 제가 들어오면서 주방과 거실 전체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방들은 보시는 거와 같이 강마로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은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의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옵니다. 삼 번 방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천사백오십 나오고요. 이천팔백십 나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당연히 들어갑니다. 집이 그렇게 대형 평수는 아니잖아요.
네.
근데 자녀 둘 정도 또는 셋 정도 있어도 이 층 침대 놓고 이렇게 이 번 방과 삼 번 방 나눠 쓰면은 쓸 수 있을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니까. 그리고 삼 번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세탁기를 놓으셔야 돼요. 냉수온수 나와 있고요. 탄성 코팅 돼 있고요. 워시타워 세울 수 있는 높이가 충분합니다. 예전 구억 아파트들은 막 삼십오 평형, 삼십팔 평형에도 워시타워를 세울 수 있는 구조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때는 워시타워가 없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작은 집들도 워시타워를 세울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이렇게 한번 들어와 볼까요? 철문을 열면 요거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별건 아니고 가스보일러가 이렇게 있잖아요. 어.
경동 나비엔.
그렇죠. 경동 나비엔 가스보일러에 철문 이거 안 해도 됐는데 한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소음을 무소음으로 딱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 세 개 다 보셨고요. 거실 보시면 됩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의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옵니다. 거실 사이즈 괜찮죠?
네.
어, 딱 봐도 괜찮아요, 사이즈가.
딱 봐도 타일 한 장이 육십이니까 육육에 삼십육, 삼천육백 가까이 나오겠다.
예. 그렇죠. 삼천오백오십. 아, 거의 맞아 떨어졌습니다. 왜냐면 여기 타일이 조금씩 육십이, 여기에서 조금 안 되고 여기에서 조금 안 돼요. 어, 그래서 그렇죠.
음,
그리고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놨고요. 힘펠 전열, 하, 이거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요? 힘펠 전열 교환기 시공해놨습니다. 전열 교환기가 뭐냐면 창문을 열지 않고 공기를 순환시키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엔 이게 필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헤파 필터가 들어있어서 미세먼지까지 걸러줍니다. 영, 아니요.
힘펠에서 광고 받으셨나요? 아.
힘펠 말고 다른 제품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남향이라 촬영하면서 너무 더워요. 오늘 더운 날씨가 아닌데 덥네요.
자, 저쪽으로 산도 보이고 아파트 단지, 대단지도 보이고요.
자, 저기 산 쪽으로 가시면은요, 여기서 도보로 한 오, 육 분이면 가거든요.
네. 네, 나비공원 있죠?
저 나비공원이 있는 거예요.
아, 또 나비공원. 나비공원 나비가 많은가요?
어, 그 진짜로 저 나비공원 안에요, 나비 생태체험 학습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나비 종류들이 아마 애들 데리고 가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네, 그 운동장이 있어서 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 나비공원 트레킹 코스를 따라서 뒤로 넘어가면은 장수산 공원이 또 따로 나옵니다.
네. 어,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어땠나요, 솔프로?
일단 금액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네.
금액이 이억 중반도 안 되는 금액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물론 층수별로 타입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큰 편차 없고요. 원하시는 타입, 원하시는 향, 원하시는 층수 남아있을 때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이 정답입니다.
청천동 사는 청천동 주민이 추천하는 집입니다.
그렇죠. 아, 뭐 저렴한 분양가와 작은 실입주금, 그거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집으로, 항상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모두가 내 집을 마련할 때까지 집프로티비는 함께합니다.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